코람데오 라이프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6장 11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은 신분의 혁명적인 변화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단순히 너희는 살아있다고 선언하는 데 그치지 않고 너희 자신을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라고 우리에게 능동적인 자세를 요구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핵심적인 싸움입니다. 여길지어다로 번역된 헬라어 λογίζομαι는 계산하다, 간주하다, 사실로 확신하다라는 뜻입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적 느낌이 아니라 논리적이고 확고한 진리를 기반으로 한 결단을 의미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우리는 이 진리를 우리의 마음속 계산대에 올려놓아야 합니다. 나는 죄에 대해서는 죽었다. 하지만 하나님께 대해서는 오늘 살아있다. 유혹 앞에서 나는 이미 죄에 대하여 죽었다 라고 선포하십시오. 봉사와 섬김의 자리에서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다 라고 담대히 나아가십시오. 이 영원한 진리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코람데오 라이프 앱이 함께합니다.